이렇게 빨간색으로 돼가지고
맛있겠다.
장화문이 보여요.
오, 예쁘다.
오늘은 어떤 일정이냐? 오늘은 병원 갔다가 외할머니를 만나기로 했어요. 외할머니 문자 보내는 방법 좀 알려드리고 같이 밥까지 먹고, 먹고 올 것 같습니다. 사실 유튜브에 대한 고민도 많은데 처음에는 부담 없이 시작한 거였어요. 그냥 내가 재밌으니까, 내가 즐거우니까 해보자, 하자. 그냥 즐거워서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뭔가 이게 그래서 사람인지라 좀 보상이 있고 해야 재밌어서 즐거워서 계속 할 텐데 진짜 나만 좋자고 하는 일 같아서 열심히 한 거에 비해서 보상이 없으니까 칭찬도 없고, 그러니까 무관심이잖아요, 사실 제 채널이. 좋다 나쁘다라는 댓글 없는 게 저는 차라리 뭐라도 지적사항이라도 있으면 어, 고치면 되겠다 할 텐데 그냥 무관심이라는 거는, 거는 저는 무관심이 더 슬프다 생각하거든요. 내가 뭐를 중점으로 보여줘야 될까라는 생각이 좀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편집도 예전에는 막 즐거워서 했는데 지금은 하기 싫어서 막 미루고 있고 미룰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슬럼프 같은 슬럼프에 살짝 빠져버려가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약간 소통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있는데 소통이 전혀 안 되니까 지금 내가 뭐 하는 거지? 싶은 거예요. 저는 오래오래 하고 싶어서 오랫동안 할 생각으로 시작한 거거든요, 애초에. 내가 뭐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알려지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다라는 자기 객관화가 확실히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슬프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laughs> 진짜 내가 예상한 게 있긴 한데 거기까지도 못 미치니까 이건 내 잘못이다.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쪽에서도 약간 생각이 깊어지고 본의 아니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어제랑 이어서 머리를 좀 더 볶아봤어요. 그냥 아예 펌을 할까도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은근히 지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예전에는 파마가 안 어울렸는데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나이를 먹었다는 건가? 이렇게 있다가 버스 시간 뜨면은 바로 나가야, 나가야 되거든요. 오늘 옷도 뭐 입을지 못 정했는데. 아, 그리고 어제 밤에 자기 전에 부산 숙소 예약했어요. 근데 에어비앤비로 했는데 에어비앤비로 하면은 그 숙소 주인한테 메시지가 오거든요. 근데 거기 주의사항에 냉난방이 약한 곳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추위를 되게 잘 타는 사람인데 본인의, 본인 숙소에 다른 호실을 이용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알려주셨는데 그걸 이미 취소하려고 보니까 부분 환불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전체 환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나 환불할 수가 없지. 그래서 또 그렇게 감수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미리미리 숙소를 알아보지 못한 탓일까요? 근데 부산이라 여기보단 덜 춥지 않을까 하는 희망은 있거든요. 제가 금발을 해보고 싶긴 한데 살면서 금발 안 해보는 것도 억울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해봤네. 아, 나 해봤구나. 저 스무 살, 스물한 살에 해본 것 같아요. 스무 살 때 해봤다. 근데 그때 하는 거랑 지금 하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또 어른인데 나이에 맞지 못하게 또 그런 것 같아서. 아, 진짜 인생을 남 신경 안 쓰고 살고 싶어요. 저는 뭐만 하면 남 시선 생각 먼저 하기 때문에 어우, 피곤해요 아주. 편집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귀여운 저의 친구들도 보여드릴까요? 짜라란, 귀엽죠? 저의 키티와 루피들입니다. 제가 키티, 루피를 좋아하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키티가 있습니다. 오늘도 귀엽구나 너희들은. 귀찮긴 한데 해야 돼요. 오늘은 요렇게 입어봤습니다. 손이 좀 시려가지고 장갑도 가져갈게요. 어.
어, 이거잖아.
응. 됐네.
안 먹었어? 이거 날려야 된다.
오, 잘했는데.
응.
오, 기억했는데.
내가 진작 들었으면 참 할 텐데. 아, 이제 나이가 있어서.
오늘은 또 급하게 준비를 다 해봤는데 저는 이렇게 시간이 맨날 없을까요?
저 일단 나가서 좀 다시 하던가 할게요. 늦어서 빨리 가봐야 돼요.
앉아가지고 이제 주차장 찾고, 찾고 있는 거야.
어, 맞아. 주차가 똥이야.
되나? 직진이 되나? 직진이 되지.
아까 저기였어.
어.
어머머머. 갑자기.
아니, 차 다 망가지는 거 아니야?
이거 도로공사 좀 해야겠다. 어머머머머. 아니, 못 갈 것 같아. 너무 웃겨서 못 갈 것 같아. 오, 잘 가네, 짜증.
아니야, 다들 똑같아. 아, 비싼 오프로드 다 필요 없다고?
아, 개웃겨. 뭐야, 왜? 이거 어떡해?
좁은가 봐.
아니, 또 나와. 차가 나와. 평일에 오니까 사람이 없어요. 게이더. 점심은 솥밥 먹으러 왔어요. 너무 초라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초라해.
저희는 카페에 왔습니다. 바로 앞에 장화문이 보여요.
이제 영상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 편집 속도 엄청 빨라지지 않았어?
하루? 하루 잡으면 하루만에 할 수 있어.
음,
열두 시간? 응.
너무 노란데?
뭐래?
아, 내가 이거 켜 십오 분인 거야. 어, 그래서 괜찮은데? 하고 찾아봤, 막 먹어볼까 하다가 버스 고속도로 타고 오면은 아, 거기 있는.
계단이 결혼식 웨딩홀 계단. 엄청 가파름. 어머. 여기 문이 진짜 귀여워요. 여기가 출입구예요. 저희 이 차로 카페 왔어요. 말도 못하게. 나 말도 안 했어.
나의, 나의 작은 고양이.
참 좋은 인연입니다.
제일 예쁘게 생긴 친구로 골라야 해. 이거 아니 아니 하나.
아, 이거 다섯 개 다 한다고? <laughs> 아, 깜짝이야.
예쁘게 생긴 애로 골라야 해. 얘 아니면 얘?
귀엽다. 모아놓으니까.
아니면 생긴 게 묘하게 다 다르단 말이지. 제일 예쁜 친구를 찾아야 돼. 어때? 얘 아니면 얘. 뭐가 나?
위에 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응. 한산한 수원, 행궁동. 너무 예쁘죠? 이거 봐요. 잘 찍었다. 잘 나왔다. 너무 예쁘죠? 유리잔 너무 예뻐. 먹어보쇼.
어머, 아까워서 어떻게 먹는 거야?
<laughs> 구경 중이었어?
어. 이걸 먼저 자를까?
어. <laughs>
안 돼.
이제 보내줘야 할 차례.
이제 보내줄게요.
안 돼. 이제 보내줄 순 없어.
보낸 게? 한다? 이렇게?
소리 대박.
오, 오, 오.
리본이 사망하셨습니다. 라즈베리 잼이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음.
음. 잼이 너무 진해.
어때?
이게 식감으로도 느껴져. 이 결이.
음.
아, 저거 맛있었을 것 같아. 빼고 쇼콜라.
아, 사과.
그니까. 진심으로 고민 중이야.
음.
근데 잼이 너무 많아.
짠. 음. 맛있다. 음. 음. 너무 멋있다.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제육쌈밥 이 인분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오, 쌈이 제대로야.
그니까. 난 이런 걸 좋아.
응.
오늘도 어딜 나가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오늘 낮부터 노래방이 너무 끌려가지고 코노를 먼저 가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요즘에 케이씨 노래에 너무 빠져가지고 한번 불러줘야겠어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부산 다녀왔는데 거기가 육 도, 칠 도 막 이렇게 됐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올라오니까 여기도 지금 낮 기온이 사 도더라고요. 벌써 겨울이 끝나가나 봐요. 저 너무 슬퍼요. 아니, 여름은 진짜 긴데 겨울은 유독 너무 짧은 느낌이라 저는 항상 겨울이 너무 아쉬워요. 아니, 뭐 했다고 벌써 이- 봄이냐고. 봄 지나면 또 여름이잖아. 저 여름 너무 싫거든요, 진짜. 그 겨울의 추움인데 저는 그 찬바람이 약간 상쾌하게 느껴지거든요. 제가 열이 많은 사람이라 좀 그런가 봐요. 그래서 여름은 진짜 진짜 싫고 너무너무 덥고 겨울은 그 추움을 약간 즐기는 타입이란 말이에요. 추위는 타, 추위도 타긴 타는데 그 추위가 약간 기분 좋은 상쾌함으로 저한테 다가온단 말이죠. 저 같은 사람이 또 있을 것 같긴 한데 하, 지금 벌써 해가 쨍쨍하고 낮 기온도 오 도, 육 도고 하, 겨울이 끝나간다는 게 벌써 슬프네요. 또 삼월이고 봄이면 새로운 시작이라 뭔가 또 해야 될 것 같은 부담감이 있으면서 정말 맞닥뜨리고 싶지 않네요. 오늘 일상을 좀 끝까지 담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선 이렇게 찍어놓고 어떻게든 되겠죠? 이렇게 코트를 입긴 했는데 뭔가 목이 허전한 것 같아서 아무래도 아직까진 겨울이니까 목도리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이렇게 목도리까지 해줬습니다. 음, 훨씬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티슈 브레드 완전 네모네. 어, 이거 성심당에 있는 거랑 비슷한 것 같지?
사천구백 원 쇼핑비 없이 드려도 됩니까?
네. 짱 크죠? 얼굴보다 완전 커. 감사합니다. 꼬시기. 아, 사진은 안 찍었네. 과자 같기도 하고. 되게 얇은 페스츄리 느낌이에요. 콘프로스트 맛. 오랜만에 강호연파 와서 샤브샤브 먹습니다. 맛있겠다. 여기가 진짜 맛있거든요. 뭘 이따가 먹을 죽이 맛있어요.
이거 해놔야지. 오, 예쁘다. 잘 해놨다. 아직 겨울인기 한가 보다. 이번에 바닐라 니트에서 세일을 엄청 많이 하길래 이때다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를 좀 사봤어요. 우선 얘는 머플러인데 계절감이 지나긴 했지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게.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가지고 머리에 이렇게 쏙 이렇게 딱 하는 거거든요, 머플러. 이거 너무 귀여워요. 딱 보자마자 너무 귀엽다 생각했어. 이것도 가디건. 이건 원래 제가 갖고 있던 가디건인, 가디건에서 색깔만 다른 걸로 또 샀어요. 이게 진짜 부드럽거든요. 이게 너무 촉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색깔로 또 쟁였어요. 딱 기본으로 입기 괜찮을 것 같죠? 이게 딱 포인트가 된단 말이죠. 아, 좋다. 아주 예뻐. 아주 마음에 들고. 네, 이것도 가디건인데 얘는 약간 그레이색이거든요. 차콜? 짠! 이렇게 심플하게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딱 제 스타일. 너무 예쁘다. 오, 너무 좋아. 이것도 마음에 들어. 마지막은 이 큰 아이인데요. 얘가 가디건이긴 한데 외투 형식으로 입으려고 샀거든요. 이렇게 좀 두툼해요. 지금 딱 하나만 걸쳐줘도 좋을 이런 두꺼운 아우터인데 색깔도 베이지 있길래 제가 베이지 좋아하니까 이걸로 사봤습니다. 오! 그리고 이쪽에도 아래 여기 디테일이 있죠? 이렇게 브이넥으로 파져서 더 좋고, 아! 단추가 똑딱이에요. 대박. 완전 신박한데? 오! 대박. 편하다. 저는 이렇게 자그마치 또 쇼핑을 해봤습니다. 겨울. 아마 겨울 마지막 쇼핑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짜잔! 바닐라 니트에서 산 니트 입었습니다. 요런 핏이거든요.
바닐라 니트에서 산 건데 요런 핏이에요. 괜찮죠? 일단 오늘은 엄마랑 외할머니랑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나가보려고 했, 합니다. 근데 진짜 미세먼지가, 미세먼지가 진짜 엄청 심하네요. 지하철이 오십칠 분께 있는데 탈 수 있을까요? 가볼까요, 우선? 귀엽네.
뭐 아무것도 안 입었어.
아, 왜 먼저?
어? 러닝 입어야지. <laughs>
이거 할머니 생각나서 샀어.
이게 뭔데?
엽서.
음, 읽어봐도 돼?
안 썼어.
<laughs> 음.
써서 줄까? 이게 딱 할머니가 떠올랐어.
음. <laughs>
이 포근한 느낌이.
음. 아이, 건상어가 다 나오고. 야, 왜 그래? 응, 일로 와. 안아줄게. 전에는 오라 많았는데 오늘은 왜 이리 안 깨있지? 이상하네? 응? 웬일이야? 또 그래 안 깨있는 거 처음인데? 응?
변했다? 마음? 마음 변했다? 응?
너 양치한대. 이게 다 치석이야. 음. 보리밥 먹으러 왔습니다. 할머니가 썬다. 제가 썼어요. 이렇게 빵이랑 쿠키랑 커피랑 차들까지.
어제도 병원에 두 군데 갔다 왔어. 그래서 소리가 나고 말래 이 약 먹을 동안은. 그래서 내가 또 양쪽에 무릎 주사 맞으러 가야 돼.